롤팬더 check it out. 뭐야, 왜 개빠르다 이거. 야, 모션 이러면은 진짜 개꿀인데, 그지? <laughs> 이게 진짜 꿀인데. 이걸로 해줬으면 좋겠다. <laughs> 아, 이거 약간 빨리 감기 이걸로 하면은 개꿀 받을 텐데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아쉽네. 이거 어떻게? 여기서 스탑 무빙 새끼야. <laughs> 이 새끼들. 이게 나야, 이 새끼들아. 이게 나라고, 이 새끼들아. 거기서 집 가고 있냐, 이 새끼야? <laughs> 멋있었어? 아, 이 새끼 빡쳤다. 에헤헤헤. 에이, 이 새끼야. 어? Oh my god. 솔킬? 벌써 솔킬이야? 이게 이 스킬을 찍을 필요가 지금은 없겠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솔킬, 아이고. 이거 심각하네, 우리 팀이.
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다.
아, 죽지 말지. 이 새끼들 진짜 그럴 수도 있어. 자, 풀캠프 한 바퀴만 돌았는데 벌써 3kill 따였어. 이게 솔랭이야. 원래 이 맛에 솔랭 하는 거야. 인정? 인정. 약간 케넨이 꼬리를 잘 흔들면은 이건 따거든요? 케넨 꼬리 잘 흔들면 돼. 자, 케넨이 약간 꼬리, 오케이, 잡았다. 아, 케넨 아니구나. 이거 나르구나. 아이 새끼야. 에? 그래서 밀어주는 척 하면서 밀어 먹어주고 춤 한번 살짝 컨트롤 한번 눌러서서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. 이런 애들 이거 데리고 이거 올라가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군 당하고. 아씨. 아 진짜, 아, 이거 너무 아깝다. 이거 물어뜯기 한 방짜리인데, 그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풀 써! 아, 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리아나 일단 감정 조금 올라왔어요. 끌어올려. 내가 봤을 때 오리아나 선에 절대 안 친다. 팽팽한 경기 예상하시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개째 개째 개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궁 돌면 이거 이렐리아 이김.
어디 가게 새끼야. 피하지. 궁 빨고 맞짱 떠볼까? 맞짱 떠볼까? 맞짱 떠볼까? 맞짱 떠볼까? 맞짱 떠볼까? 떠볼까? 날라라라라라라라라.
죽음을 맞이리라. 혼, 젤로스.
아, 얘가 템이 좀 좋네. 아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제 몸이 좀 풀려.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.
<laughs> 웃기다! 이 새끼야. 네가 내 욕을 할 짬밥이야? <laughs> 솔킬 4번 따였으면서. <laughs> 니네 오케이. 제라스 따봉 좋다. 따봉 좋았어. 새끼야, 너는 남 탓하면 안 되지. 너는 4번이나 솔킬 따였는데 이 새끼야.
널 좀 받으셨나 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해? 뭐해 이 새끼야. 뭐해 이 새끼야. 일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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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물속에서 나와 새끼야.
내가 못생겼다고? 거울 좀 보고 말하실까?
오줌 싸, 오줌 싸. 아, 오줌 없구나. 아이, 죽여버리고 싶네 저거.
트롤 왕이 나가신다. 길을 비켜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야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디 치속 트런들. 이 치속 터지는 순간 트런들한테 까보면 안 돼. 이거 다 물어 뜯어버려 그냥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? 어디 가요 아저씨? 아, 어디 가 이 새끼야. 어? 어디 가냐고. 누구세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얘는 안 돼, 얘는 안 된다. 얘는 안 돼. 아, 미안해, 미안해. 자, 이런 게임 여러분들 이기는 거 지금 어렵지 않아요. 지금 이미 거의 다 가져왔는데 지금 나르가 문제예요. 자, 나르한테 한마디 해줘요. 나르야, 그만 뒤져라. <laughs> 놀려 한번 놀려주고. 뭐야 이거. 아, 야, 잘못했다. 아, 이거.
페페페페페페페페.
전장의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
아, 이거 승전보 안 터지나. 아, 너무 아깝다. 이게 나를 설마 루시안도 못 이기는 거 아니겠지? 한번 보자. 야, 이 새끼 한번 보자.
아군이
와!
트롤 대장이 아니라고.
와, 와.
당했습니다.
너 루시안도 못 이기는 거 실화냐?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너 진짜 대단한데?
발을 들여.
그러고 남 탓하는 거 맞아? 와, 너 CS 87개야?
빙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.
아, 조리돌림 당했네. 야, 근데 CS 87개는 너무한 거 아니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지금 20분이야. 야, 이 새끼 CS 89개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헐. 자, 쪼는 척 살짝 해줘. 쪼는 척 살짝 해주자. 쪼는 척 살짝 해주고. 내가 이길 것 같아, 진짜로. 이거 봐, 내가 이기잖아.
제압되었습니다.
이게 런들이야. 깜짝 놀랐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래 족밥인데? 딱 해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입은 네가 먼저 털었어, 새끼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트롤 왕이 나가신다. 길을 비켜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궁 없으면 안 돼. 뭐하냐?
내 접시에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다.
제압되었습니다.
일로와.
포탑이
일로와, 이 새끼들아. 일로와. 너네 다 일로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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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, 이 새끼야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궁 빨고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제압되었습니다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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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 머스 크레용 팔라 갈라발라 질라 질라가. 트런들은요, 쫄지 마세요. 그냥 안 쫄면 돼요. 그냥 안 쫄고 그냥 물어 뜬 다음에 좁 해버리면 돼, 그냥.
전쟁이 시작됐다.
야, 이게 쪼는 순간 좀 똥이 되는 챔프라고 해야 되나?
빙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.
아, 너 진짜 아까부터 씨.
끝까지 안 가지, 이 새끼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일로 와봐. 이번엔 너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번엔 너야? 이번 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도?
더블 킬.
잘 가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케이, top 미는 거야? <clears throat> 너 막으러 갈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너네끼리 이래라고 안 될걸?
받으셨나 보군.
대기.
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너무 아까운데? 존나 아깝다. 아, 나를 이 새끼는 진짜, 어우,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좀 잘 좀 해봐라. 아, 이거 피읍을 좀 가야겠는데? 피읍이 없어가지고. 아니다, 이거 스테락 가야겠다, 스테락. 야, 그걸 글로 보내면 어떡해. 아니, 미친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그걸 글로 보내면 어떡해. 우리 쪽으로 땡겨와야 애들이 딜을 하지. 이 새끼야.
적 더블 킬.
나르야, 뒤로 보내야지.
전장의 지배자.
왜.
적 트리플 킬.
아, 나르 또 뒤에서 저 지랄하고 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나르야, 너 진짜. 자, 야, 나르야, 그냥 나가라.
트롤 전쟁이 시작된다.
야, 너 그냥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존나 그 뭐 하는 거야 여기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왕의 발을 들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유, 존나 느려. 아유, 존나 느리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유, 너무 느리다 이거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렇게 느려 걸어가는 게.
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.
아, 확실히 그 파란 펫을 가야 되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제 트롤은 트롤 왕인 내가 심판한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천천히 해야 돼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접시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다. 감히 내 왕국에 발을 들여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거 뭐야 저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이 학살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야, 이 새끼야. 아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요. 아! 후.
승리.
아, 나르 새끼 진짜 죽여버릴까? 나르다. 나르야. 듀오 할래? 이겨줄게. 나이스 유튜브 각?